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생명 바이바이 자판기 시작해보도록 하죠. 게임 시작. 사다. 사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돈을 지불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음식이, 장난감이, 시간이, 과일, 칼이, 마음의 여유가. 후유 코코아의 온기가 허영심을 채우는 허영심이, 스페츠나츠 나이프가. 여름의 얼음의 차가움이, 몸을 치료하는 약이, 몸을 망가뜨리는 약이. 생명에는 사촌이 없군요. 그렇다면 인간의 생명은 어떨까요? 생명은 쉽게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당신은 24시간 언제든지 생명을 살 수 있습니다. 생명을 사고 파는 이 자판기에서 말입니다. 누가 들어가 있죠? 어라? 너랑 만나는 건 두 번째? 어? 우리 언제 봤죠? 난 초면인 것 같은데? Undefined 아저씨가 뭔 뜻이야? Undefined? 약간 그런 건가? 약간 좀 이상한 아저씨 이런 느낌인가? 하여튼 뭐 undefined 아저씨 맞죠? 지난번처럼 저기 나 사줘. 사줘? 이거 사도 돼? 괜찮아? 구입해봐. 고마워요. 이 뭘 산 거야? 뭐가 들어왔는데? 사줘서. 계속 사줘서 고마워요. 이게 뭔데? 에? 어? 어? 어, 이게 뭐지? 어? 어? 사봐. 어, 뭐야? 어? 저기 들리세요? Undefined 씨? 저건 뭐죠? 나 저 일본어는 아예 모르는데? 영어도 모르는 판국에 일본어까지? <laughs> 번역기를 좀 돌려볼까요? 아, <clears throat> 아타리아 Undefined 씨라고 하는데? 당신은 샀다. 사는 대가로 생명을 팔았어. Undefined 당신은 바이바이의 계약을 맺었어. 1mm 3제곱의 공간에서 사람 한 명이 생존할 수 있는 시간은 약 8시간. 실은 말이야, Undefined 씨가 사지 않았어도 나는 8시간이면, 아, 3시간이면 이 자판기의 산소 농도가 0% 이하로 내려가면 나는 바이바이가 되는 거야. 몰랐어? 이제 와서 말하지 않아도 될까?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기쁘다. 넌 나와 바이바이 계약을 했으니까 아직 더 얘기할 수 있어. 저기요, 낚이면 한 번 더 하는 건 아니지만 아타루까지는 내가 Undefined를 살 테니까 조금만 더 이야기하자. 괜찮지? 번역이 살짝 안 돼 있네.
게임 시작하기 전에 기계 번역이라고 해서 그 번역은 기계 번역이라고 개발자한테 문의하지 말라 그랬어요. <laughs> 에너지 전략 가동 중. 감광으로 1500km WH가 뭘까요? 하여튼 어둡지만 판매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제대로 팔고 있다. 또 사? 아 근데 살 수밖에 없는데? 구매해봐. 또 내가 갇히겠지? 에너지 전략형 항아리를 샀다. 콩캉콩캉 소리가 나는 깡통에는 유성매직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다. 유성매직? 이게 유성매직이야? 많이 사세요. 또 들어가나? 그렇죠. 또 들어가겠죠. 어, 아닌데? 팔을 샀는데? 깨진 인형을 샀다. 콩캉콩캉 떨어진 깡통에 온기가 남아있다. 아직은. 인형이야 설마? 어? 나는 알고 있다. 첫 번째 바이바이가 토쿠베츠. 8시간 만에 이 자판기의 산소 농도는 치명적으로 떨어진다. 나는 정상적인 바이바이를 맞이한다. 아, 경성적인 바이바이를 맞이한다. 하지만 당신은 더 이상 이 세상의 이치를 거스를 수 없다. 이봐요. 사세요. 왜 강압이지? 꼭 사야 돼? <laughs> 안 사면 안 돼? 안 돼? 알았어, 살게. 아, 이걸 또 사게 하네. 어, 에러 떴다. 화면은 고장을 표시하고 있다. 소녀는 더 이상 없다. 아니, 결국 뭘까? 계속 뭔가 사는디? 숫자 버튼을 누르면 나와요. 밀려서 아래로 떨어진다. 어떤 버튼을 눌러도 나만 나와요. 가운데 하나밖에 없네. 사봐. 요번에는 진공 포장돼 있네요. 밀폐봉투에 담긴 과자를 샀다. 과자? 과자? 유통기한은 지났고 색이 변색되어 있다. 자, 가자, 가자. 과자? 어? 스타일하는 모자이크가 있을까? 모자이크 붙이는 연습해볼까? <laughs> 하이, 뭐야, 범죄자 같잖아. <laughs> 예를 들어 이런 느낌? 이거는 더 그런데? 아니면 이렇게? 다를까? 일단 사봐. 아, 시끄러. 어, 들어갔다. 두 번째 아타리네. 아타리가 무슨 소리야? 아타리가 무슨 뜻이야? 아타리.
아타리 뜻. 근데 딱히 쳐도 안 나오네. 아타리. 아, 포위당에 잡힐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을 처해 있다고 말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바둑한테 쓰는 바둑 용어인데, 이제 바둑 말 잡을 때 쓰는 용어인데, 하여튼 뭐 지금 갇혔다는 소리죠. 그러면 Undefined C 당첨된 거 어때요? 나는 어이없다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넌 나와 바이바이 계약을 했으니까 아직도 얘기할 수 있어. 저기요, 낚이면 한 번 더 하는 건 아니지만 아타루까지 내가 Undefined 살 테니까 조금만 더 이야기하자. 괜찮지? 그러니까 이게 내가 돈을 내고 사다 보면은 랜덤 확률로 같이 나봐. 저기요, 물어볼 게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음료가 자판기에서 팔리면 좋겠어요? 저는 어떤 걸로 할까로 결정한 걸 사는 걸 좋아해요. 그게 무슨? <laughs> 어떤 음료를 자판기에서 팔았으면 좋겠냐고? 나는 개인적으로 밀키스 제로요. 아, 그게 우리 쪽에서는 잘 안 보여. 내가 사는 쪽에서는 밀키스 제로가 잘 안 보여. 밀키스를 좀 잘 먹는데 이제 뭐 제로 음료가 많이 나오고 나서부터 이제 다른 건 잘 안 먹고 제로 사이다는 좀 사 먹고 있거든요. 근데 밀키스 제로가 나온 걸 보고 먹으니까 괜찮은 거야. 그래서 있으면 먹으려고 매번 편의점에 가면 보는데 없어요. <laughs> 잘 안 나와 여기. 우리 지역 말고 좀 넘어가야지 나오더라고. 그래서 알려줘요. 세노. <laughs> 세노가 그거죠. 하나 둘 이거 아니야? 오, 의외로 다양하네. 방금 나왔던 게 음료 이름이었나봐. 사. 몰라, 일단 사. 구입해. 엥? 깨지기 직전에 페트병을 샀다. 물방울이 흩날리는 물에 물방울의 하얀 사지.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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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뭘까? 근데 모든 물품에 제 인형이 다 들어가 있네? 이 게임에서는 10가지 패턴이 각 10번 정도 조립된다. 나는 그때마다 죽어가지만 그 한도는 아니야. 왜냐하면 나에게는 희망이 있었어. 그것은 단 하나의 중심, 사주는 것뿐이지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어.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어. 그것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운명이고 어쩔 수 없는 세계에서는 제곱으로 쪼개서 가지만 지금은 현실이 아니야. 나는 내가 아니야. 그렇다면 나는 누구일까? 왜 갑자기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야? 그냥 제가 먹다 남긴 거 아니냐고요? 그런가? 아, 지금 우리는 쓰레기를 사고 있는 거야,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제가 필요 없는 물건을 파는 건가, 지금?
일단 사. 몰라. 일단 사. <laughs> 일단 사봐. 일단 구매해. 에러 났다. 화면은 고장으로 표시하고 있다. 소녀는 더 이상 없다. 일본이면 살 것 같다고? 그런가? 하긴 일본에는 특이한 게 많으니까. 그런데 내 본명은 알고 있어? 굳이 몰라도 상관없지만 조금 특이한 이름이라서. 여고생이 먹던 생수를 못 참을 것 같다고? 그런 느낌. 취향은 존중해드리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거네? 밀폐봉투에 담긴 과자를 샀다. 유통기한이 지났고 색이 변색되어 있다. 자, 가자. 똑같은 걸 사네. 반복인가? 내용이 계속 다르긴 해요, 근데. 얘는 말도 없네, 이제. 일단 사. <laughs> 인형일 때랑 사람일 때랑 좀 다른가 봐. 깨진 인형을 샀다. 쿵쾅쿵쾅 떨어진 깡통에서 온기가 남는다. 아직은, 아직은. 어? 뭔가 바뀌었어. 최근 유행하는 과일을 그 자리에 바로 짜내는 자판기. 어? 쫀득쫀득한 압착기로 아삭아삭. 하지만 나는 과일이 아니야. 어? 이게 돼? 어? 저렴하다. 다진 고기 팩을 샀다. 어? 안심 안심. 생산자 표시가 붙어있다. 많이 사세요. 어? 아이 뭐야. 즐거운 일을 하고 싶다. 이봐요. 실수 찾아봐요. 화면을 가만히 보고 있어. 실수를 찾아보라고? 여기. 아무것도 없어. 난 점프 공포 같은 건 좋아하잖아. 이게 jump scare죠. 그러니까 깝죽티 공포를 좋아하지 않는데요. 아, 눈이 떨어졌는데? <laughs> 하지만 놀래키는 건 좋아해. 4. 검은색 핫스낵을 샀다. 코를 찌르는 유기물 타는 냄새가 코를 찌른다. 자꾸자꾸 먹어라. 안 좋은 것 같은데 뭘 자꾸 이상한 걸 먹이는데? 나는 누구일까? 모르겠다. 나는 undefined. 나는 4. 몰라, 일단 4. 구매해. 화면은 고장을 표시하고 있다. 근데 이게 화면이 고장이라고 나 있는 걸 보면 이 자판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어디에 갇혀 있는 공간을 비추는 게 이 화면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자판기 위에 갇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소녀는 더 이상 없다.
갓 튀긴 감자튀김은 맛있는 냄새가 나지 않나요? 맛있지. 하지만 따뜻하게 데워진 종이봉투만 있는 곳에서 맛있어 보이는 냄새가 났을 때 파블로의 개처럼 조건반사를 한 내 행동에 깜짝 놀랐어요. 이런 거겠죠? 어쨌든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맛있는 줄 알고 먹었던 것이 사실은 휴지였을 때도 있고. 들어간다. 아, 잡혔어. 잘 잡혔어. 이번에 세 번째네요. 이제 아타루에 익숙해졌나? 넌 나와 바이바이 계약을 했으니까 아직도 얘기할 수 있어. 저기요, 낚이면 한 번 더 하는 건 아니지만 아타루까지 내가 Undefined를 살 테니까 조금만 더 이야기하자. 괜찮지? 근데 바이바이 계약이 뭐야? 무슨 계약이야? 얘는 또 말이 없네. 인형이라서. 사? 깨진 인형을 샀다. 쿵쾅쿵쾅 떨어진 깡통에 온기가 남는다. 아직은 아직은. 죽었다고 해서 끝이 아니야. 부교에서 죽은 사람은 호토케가 된다고 하던데 그건 축하할 만한 일 아닌가? 나도 멸망할 수 있다고 할까? 아, 멸망한다고 할 수 있을까? 근데 호타케가 뭐야? 일단 사, 일단 사. 몰라. 납골당을 샀다. 나 어? 묵직한 무게가 부피가 크고 건조한 소리. 더 많이 사세요. 어? 누구 건데? <laughs> 아니, 어? 희한하네. 추리소설의 주인공이 죽기 위해 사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는 팔리기 위해 살고 있다. 이상한가요? 근데 내가 사줬잖아. 근데 다시 들어간 건 넌디? 아타리에 따른 바이바이 계약. 이번이 네 번째 아타리네. 이 게임의 기대치를 약간 초과한 것 같아요. 넌 나와 바이바이 계약을 했으니까 아직도 얘기할 수 있어. 저기요, 낚이면 한 번 더 하는 건 아니지만 아타루까지 내가 Undefined를 살 테니까 조금만 더 이야기하자. 괜찮지? 쟤는 나랑 이야기가 하고 싶은 게 아닐까? 전기를 켜고 싶은데 노력하면 가능할까? 전기를... 뭐야, 노력했어? 뭐야? 조금만 노력하면 가능할까? 뭐야, 그게 노력한 거였어? 가능했던 것 같은데? 에너지 절약형 항아리를 샀다. 콩캉콩캉 소리가 나는 깡통에는 유성 매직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다. 많이 사세요.
이건 뭐야? 휴게소에서 만나는 자판기. 당신에게 따스한 온기와 카페인으로 잠에서 깨어나게 해줄 거야. 완성될 때까지 코너라도 불러볼까? 와, 옛날에 우리 그 음식점 앞에 일단 달려있던 자판기가 딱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죠? 교회나 성당 같은데 1층에 가면은 이런 거 있고. 근데 우리는 이것보다 작았지, 확실히. 메뉴가 한 4개? 밖에 안 됐어요. <laughs> 코코아, 뭐야 이거. 특제 블렌드 커피를 샀다. 눈알인가 이거? 핫드림 블랙 블러드. 아직도 많이. 야, 이거 사다 보면은 사람 하나 다 모으겠는데? 착즙기다. 그러고 보니 과즙 100% 주스만 과일의 단면을 패키지에 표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아, 이거는 지금 번역이 잘못된 것 같은데, 과일의 단면 패키지에 그 과일 그림 말고 과일 사진을 박을 수 있는 거는 과즙이 100%인 것만 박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나도 100%니까 이 자판기에는 내 단면이 적혀 있는 걸까? 아, 아니지 않을까? 안 보여서 궁금해졌어요. 없어, 없어. 궁금하다고 <laughs> 바꿔버렸네. 너무 아타리일지도 모르겠다. 언디파인님의 운은 이 게임의 기대치를 이미 넘어섰어요. 넌 나와 바이바이 계약을 맞았으니까 아직 더 얘기할 수 있어. 저기요, 낚임이 한 번 더 하는 건 아니지만 아타루까지 내가 언디파인드를 살 테니까 조금만 더 이야기하자. 괜찮지? 이 자판기는 평소 자판기보다 피부색에 가깝지 않나요? 어? 그런가? 어? 그러네. 그러고 보니까 색깔이 좀 살색이네. 피부색에 가까운 색으로 모자이크가 걸리면 불안해지지 않겠어? 아, <laughs> 약간 좀 불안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자판기에 뭐랄까 좀 속살을 보는 느낌이라서 좀 싫은걸? 저렴하다 다진 고기 팩을 샀다. 안심 안심 생산자 표시가 붙어있다. 많이 사세요. 다진 고기인 것 같아요. 고기 생김새가 보니까. 담배 자판기입니다. 나는 살 수 없어요. 나이가 부족해서. 아저씨라며. 아, 나는 살 수 있고 너는 살 수 없다고? 아, 그래? 여고생 말하는 거구나. 어? 유비 담배를 샀다. 10개비밖에 없는 함정품. 몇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CA카치로 사서 피워야지. 아, 10개치밖에 없는 이유가 손가락이 10개니까? 세상에.
살인범은 어느 지옥에 떨어지는 걸까? 거짓말도 했으니까 죄가 더 무겁지 않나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뭐, 일단 사. 네가 할 수 있는 일은 팔리는 거야. 거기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팔리고 싶어 하니 내가 사주겠어. 깨지기 직전에 페트병을 샀다. 물방울이 흩날리는 물에 물방울의 하얀 사지. 근데 약간 지금 요 안에 들어있는 이 피규어가 귀를 막고 있는 걸 봐서는 뭐랄까 트라우마 같은 걸까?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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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저 여고생의 기억이 담긴 느낌인데 약간? 하지만 나는 사 먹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별로 먹어본 적이 없지 않나 핫스낵? 학교에서 금지되어 있어서 여기서 나가면 먹어볼까? 추천 핫스낵 알려줘요. 아, 근데 약간 의심되는 게 얘가 살인범한테 잡혀서 온몸이 토막나서 죽은 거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닐까? 약간 그런 느낌? 또 갇혀, 또 갇혀. 너무 아탈일지도 모르겠다. 언데파인님의 운은 이 게임의 기대치를 이미 넘어섰어요. 이봐요. 이제 말하기 지겨워졌어요. 언디파인 씨도 누군가가 사주었으면 좋겠어. 나올 수 있으면 좋겠어. 바이바이. 어? 가는 거야? 소리가 납니다. 클릭해서 진행합니다. 어? 내가 갇혔어. 어? 어? 아, 그래 그래. 깜빡 잊고 있었네. 인생은 한 번뿐이고 게임도 그래야 하지 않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아, 이렇게 끝이 나네요. 게임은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게임인가 봐. 여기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돼. 막혔네. 아, 오케이. 이게 제가 알기로는 엔딩이 두 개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게임 시작하기 전에 엔딩이 두 개인 걸로 나오는데 아마도 내용으로 봤을 때는 그 게임 시작하고 가만히 한 3시간 정도 냅둬야지 엔딩 하나 나올 것 같아. 아까 보니까 그 처음에 얘기를 해줬는데 여고생이 자기를 사지 않고 3시간 동안 방치를 하면은 산소 농도가 부족해서 죽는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그 엔딩이 마지막 나머지 엔딩이지 않을까 싶어. 하여튼 일단 뭐 생명 바이바이 자판기 여기까지. 나름 신박하고 재밌었네요. 근데 결국 무슨 얘기인지는 모르겠다.